엄마, 나도 이제 자신있게 용기 있게 도전해볼래요.
7살 아들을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. 남자아이지만 워낙 성격이 소심하고 내성적이라 무언가 시도하려면 겁먹고 머뭇거릴 때가 많아요. 이제 곧 초등학교도 갈 텐데 새로운 환경에서 친구들과 적응하고 학교 생활을 잘할 수 있을지 걱정이에요. 용기 있는 아이로 키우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
차분히 기다려주면서 한 스텝씩 과정을 함께 해주세요. 첫째, 아이의 성향을 인정하고 소심함을 이겨낼 수 있도록 시간 주기. 모든 아이들의 성향이 같은 것은 아닙니다. 자기만의 호흡과 리듬으로 생활하고 있지요. 넌 왜 이래? 라고 하며 아이를 몰아세우지 말고 어떤 점이 걱정이 되고 무엇이 겁나는지 말할 수 있게 기다려주세요. 둘째, 부모가 함께 참여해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놀이하기. 정적인 활동을 주로 했다면 이젠 아이와 함께 좀 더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주세요. 노래 부르기, 역할놀이뿐만 아니라 야외활동을 즐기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. 두려움을 이겨내고 긴장이 풀렸던 순간을 기억한다면 아이는 차츰 자신감을 가지고 표현하게 될 거예요. 호호인을 만나며 아이와 함께 크는 부모. 용기 있게 전쟁터로 달려가 싸운 잔다르크. 잔다르크의 나라 프랑스는 영국과 오랜 전쟁 중이었어요. 프랑스가 영국에 밀려 패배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잔다르크는 나라를 걱정하며 두 손 모아 기도를 했답니다. 잔다르크가 13살이 되었을 무렵 프랑스를 구하라는 천사의 목소리를 들었어요. 나라를 구하겠다는 결심을 한 잔다르크는 샤를 황태자를 찾아가 군사를 받고 전쟁터로 향했어요. 오랜 전쟁으로 지쳐있던 군사들은 용기 있게 달려와준 잔다르크에게 감동을 받아 열심히 싸웠답니다. 영국군을 크게 무찌른 잔다르크와 군사들은 가는 곳마다 승리를 거두었어요. 흰 갑옷을 입고 군사들을 지휘하는 잔다르크의 모습은 프랑스 승리의 상징이 되었답니다. 갑옷을 입고 전쟁터로 달려가 병사들에게 용기를 주고 열심히 싸운 잔다르크처럼 우리도 씩씩하게 용기 내어 무엇이든 도전해봐요.